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섭니다. 오늘도 눈을 뜨게 하셨고 새 하루라 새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 날에 대한 감사와 의미와 가치를 우리 마음속에 선명히 새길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셔서 방향을 잃지 않게 하시옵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그 길로 정확히 우리의 손과 발과 눈길을 향하여 주께로 나아가 그 끝에 계신 주님의 품에 안겨 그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모두 한결같이 하나같이 면류관 받고 칭찬받고 후회함이 없었노라 고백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리며 언제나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나사렛 예수 이름 받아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이스보셋의 멸망입니다. 어제는 아브넬의 멸망이었죠. 아브넬과 이스보셋은 둘이 한 마음이 되어서 북이스라엘을 세웠습니다. 근데 세운 이후에 7년 반 동안 아무 문제 없이 그 어떤 왕궁이 존립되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악인들의 형통을 보죠. 악인이에요. 누가 봐도 악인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뭐 당장 무너지지 않거든요. 그러면 흔히 우리가 갖고 있는 궁금증과 우리 마음에 드는 생각은 뭐냐면, 와, 저렇게 나쁘게 살면서도 아직 안 망하네. 와, 어떻게 저렇게 사는데도 저런 왕인데도 저렇게 나쁜 짓을 하는데도 아직도 저렇게 평안하지? 어떻게 왕이 됐지? 여전히 장군이지? 그런 궁금증을 갖잖아요. 근데 시편을 보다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그들의 결말을 보았나니, 그들의 결말을 보았나니. 악인의 형통함에 대한 시였거든요. 악인들 형통해요. 너무 편안해요. 잘 먹고 잘 살아요. 그러면 우리는 궁금증을 갖는 거예요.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저렇게 잘 사느냐. 근데 끝이 아니에요. 결국 어디서 망한다? 끝에서 망한다. 시차는 모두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시차는 달라요. 그런데 그 시차도 놀랍게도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사람을 위하여서 그들의 멸망이 이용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그들의 돈과 물질, 그들의 모든 노력과 수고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하여서 결국은 쓰임받더라는 거예요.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그동안 만들어왔던 그 모든 것들, 결국요, 다윗이 자기 손 들이지 않고 자기의 힘과 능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에게, 충성한 다윗에게 선물로 줘요. 그래서 있는 자는 더 있게 되고 없는 자는 완전히 없어지게 돼요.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할 게 뭐겠어요? 사랑과 충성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할 게 뭐예요? 믿음과 신뢰예요. 순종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고 순종했죠. 주님을 사랑했고 주님 앞에 충성했죠. 처음에는 악의 형통을 받습니다. 누가 더 컸어요? 헤브론보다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더 컸다고요. 지금 봐서는 7년 반 동안 다윗의 눈에는 왜 저것들이 더 잘 되지? 저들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것도 아니잖아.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만이 왕이 될 수 있고 제사장이 될 수 있고 선지자가 될 수 있는데 저들은 기름 받지도 않고 자기 힘과 능으로 왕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7년 반 동안, 7년 동안 왜 유지가 되고 있지? 그 세월 동안 생각하지 않았겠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생각이 있겠죠. 여러분 주변에 잘 살아가는 사람들, 악인들의 형통을 보잖아요. 근데 성경은 말합니다. 결단코 끝까지 그들의 형통함은 지속될 수가 없다. 모든 은밀한 일은 드러나게 되어 있고 모든 악한 것은 심판받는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가장 두려운 심판은요, 이 땅에서의 징계가 아니에요. 제일 무서운 심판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겠습니다. 예외가 없어요. 우리가 면면히 살아왔던 그 하나의 하나의 그 장면들 하나하나 주님께서 우리의 중심과 그 모든 행함, 너의 행한 대로 거둔다고 하셨거든요. 우리의 행실이 우리 열매가 됩니다. 오늘도 내가 어떠한 행실과 어떠한 생각과 중심을 갖고 살아가느냐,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상을 주시기도 하시고 징계하시기도 하시고, 오늘 이 이스보셋도 자기가 의지했던 것이 하나님이 아니었죠. 이스보셋은 아브넬을 의지했고 자기를 옹호했던, 옹립했던 수많은 측근들을 의지했습니다. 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의지했던 그들의 칼날의 배창자가 칼로 찔려 죽게 되는 거예요. 누누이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어떤 사람이 이러더라고요. 사람에 대해서 거리를 둘게요. 사람을 그러면 거리를 두면 되겠죠. 아니요. 그것도 틀린 말이에요. 극단은 둘 다 위험합니다. 극좌나 극우나 둘 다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기 원하시냐? 사람을 믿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요, 재미있는 게 뭐냐면 사랑에 대해서요 설명하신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중간에 이런 말이 나와요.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사랑한다. 모든 것을 품는다라는. 거기에 두 가지가 나오는데 모든 것을 믿고 견딘다고 나와 있어요. 아니, 믿지 말라면서 사랑하라는데 사랑 안에 믿음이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이 사랑과 믿지 말라고 했던 그 믿음은, 그 사랑 안에 들어있는 믿음은 뭐가 다른 걸까요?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행복과 내 인생의 생사화복이 사람에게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위에 세워진 행복의 건축물들은 다 쓰러질 거라는 거예요. 그럼 사랑은 뭐예요? 허다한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은 오래 참고, 오래 참기 위해서 뭐 해줘야 돼요? 믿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 믿음은 뭐예요? 난 너 때문에 행복하다는 게 아니에요. 어떤 믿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또한 하나님께서 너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사용하실 것이고 너를 통해 일을 하실 것이고 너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으시고 하나님은 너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셔. 그 마음과 생각과 뜻으로 나도 너를 바라볼게. 이 사랑과 믿음을 바라는 거예요. 지금 온전치 않은 사람이 있죠. 전사도 보다 보면 야, 어떻게 야, 저런 사람이 교회를 다니지? 어떻게 저런 사람이 목회자지? 혹은 어떻게 저런 사람이 직분자지? 때론 날 보면서 야, 나 같은 게 어떻게 전사지? 할 때가 있어요. 저도 저를 보면서 아, 참 나처럼 부족한 게 어떻게 전사지? 근데 그때 전사가 갖는 마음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의 눈이에요. 그 사랑 안에 뭐가 들어있다? 나로 인해서 행복하시겠다 이게 아니라 나를 신뢰하시는 거예요. 좋아. 사랑하는 그 아들과 딸들 향하여 그 아들과 자녀를 향하여 나는 그가 언젠가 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를 따라올 것을 믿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겠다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전사도요, 부족한 영혼들이 있지만요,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누굴 믿는 거예요? 믿는 건 하나님을 믿고 행하는 건 뭐예요? 사랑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눈앞에는 열매가 없겠죠. 눈앞에는요, 합당한 어떤 열매도 없어요. 그러나 여전히 사랑할 수 있는 것은요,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면요, 오히려 진짜로 사람을 믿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사람 믿다가 뒤통수 맞았어. 그거는요, 잘못된 믿음이에요. 내가 너를 통해서 유익을 얻을 거야. 너를 통해서 내가 원하던 세계를 만들어갈 거야. 이건 반드시 뒤통수 맞습니다. 반드시 그 사람이 여러분 배에다 칼을 꽂고요, 여러분을 뒤통수를 쳐요. 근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사랑함으로 믿는 것은요, 반드시 열매 맺어요. 언젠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지셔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됐을 때 그 아름다운 열매 누가 만든 줄 알아요? 함께 사랑한 자가 면류관 받아요. 난 여러분이 사랑의 역사를 이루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 자신조차 믿지 못하는 사람을 향하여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믿어주는 사역. 이것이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세웁니다. 오늘 이스보셋은 사람을 믿었어요. 그러다가 뒤통수를 맞았죠. 그러나 다윗은 사람을 믿지 않아요. 이 두 사람이 충성을 배에다가 칼을 꼽았던 이 레갑과 바아나 이가 와서 충성을 맹세하는 것처럼 다가왔지만 그를 죽이죠. 왜? 이들은 사랑이 없었거든. 사랑 안에 있는 믿음만이 온전한 거예요.
그냥 믿는 건 의미 없습니다. 그냥 믿었다 뒤통수 맞았어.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이기심으로 인하여 믿었다라는 거예요. 내 이기심을 이뤄줄, 내가 원하는 것을 이뤄줄 도구로서 상대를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그거 말고요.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은 뭐예요? 그래서 사랑하고 믿어주는 거예요. 사랑해서 믿어주는 믿음. 내 원하는 것을 이뤄줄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를 사랑해서 믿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랑은 곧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믿음으로 사람과 관계를 맺고 사람을 바라보고 인생을 살아가면요, 어떤 사람도 잃지 않을 수 있어요. 누구도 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믿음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뤄줄 이가 하나님이 아니라 너야라고 너라고 믿어서 그 사람을 믿고 따라가고 의지한다면 의지했던 그 모든 반석들은 반석이 아니라 모래였음을 깨닫는 날이 반드시 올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우리가 믿느니 오직 예수. 우리가 믿느니 오직 예수. 나의 피난처, 나의 반석, 나의 요새. 우리의 모든 피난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속에 중심에 놓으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야 실망이 없어요. 그래야 실망하지 않아요. 실망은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만든 거예요. 내 착각이 불러일으킨 거예요. 우리 사람을 향해 착각하지 말자고요. 사람은 내가 연약하듯 다른 사람도 연약한 거예요. 내가 온전치 못하듯 다른 사람도 온전치 못해요. 그러므로 사람을 하나님처럼 기대하지 마세요. 그러므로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만큼 소망을 품지 마세요. 사람은 사람입니다. 그래봤자 사람이에요. 위대해봤자 사람이고요. 반대로요. 아무리 악인이어도 사람인 거예요. 짐승만도 못해. 그래도 인간이에요. 그에게도 하나님의 소망이, 그에게도 하나님의 형상이 미약하지만 혹 아직 잠재워 있을지 모르지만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아무리 위대해 보이고 존경스러워 보일지라도요, 그 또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보지 못했을 뿐 넘어지고 연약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하고 의심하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가 사무엘상을 보고 하를 보면서 느꼈듯이 다윗이 위대한 것, 다윗이 위대하던가요? 아니요. 이렇게 연약하고 쓰러지고 부족한 다윗을 사무엘하 이렇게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다윗으로 만들어내신 감독과 코치요, 우리의 트레이너 되신 하나님이 위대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을 의뢰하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의 영혼도 안전한 것이요, 다른 영혼을 향하여서도 끝까지 소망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온전케 하신 이가 저 또한 온전케 하실 것이고, 내 인생을 세우신 이가 저 인생도 세우실 것이고, 그러나 그 중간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 자만이 그 복을 누릴 것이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기의 꾀와 자기의 일에만, 자기의 생각만 의지하다면, 오만한 자의 자리에 선다면 결국은 멸망뿐이다. 교만한 자에겐 패망뿐이다.
오늘 우리는 겸손하게 주의 음성 앞에 자복하고 엎드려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토대를 점검합시다. 나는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합니까? 나는 정말 하나님의 반석 위에 섰습니까? 그러면 계속해서 쌓여가는 믿음이 될 거고, 계속해서 쌓여가는 인생이 될 거고, 계속 축적되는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이 나을 것이고, 오늘보다 내일이 나은 삶을 살 거예요. 날마다 말씀의 기준을 세워질 것이고, 그 기준은 여러분에게 반드시 열매를 줄 것입니다. 거짓은 사라질 것이고 진실의 토대 위에 여러분의 인생은 아름답게 건축될 것이에요. 그런데 사람을 의지하고 내 생각과 내 뜻, 내 판단, 내 감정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마치 조석변이라 아침과 저녁으로 내 마음과 감정이 사람이 변하듯이 내 삶이 왔다 갔다 성공하는 듯하나 한순간 사라지는 허상이 될 것이요, 또 오늘 부족하고 연약함 가운데 절망 가운데 헤어나오지 못할 것이요, 이러나 저러나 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 비참함을 이길 길이 없는 인간의 본연의 그 비참한 길을 떠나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 위에 섭시다. 그러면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진리만이, 진실만이, 생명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여호와만이 나의 목자시오라고 고백하여 부족함이 없는 평생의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주를 축원합니다. 나 자신을 잘 이해한다는 것 아주 중요한 거죠. 나 자신을 잘 이해하고 또 나 자신에 대해서 진실한 사람은요, 타인을 정죄하지 못해요. 그래서 타인과의 관계도 좋은 거예요. 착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완벽한 줄, 내가 온전한 줄. 그런 사람들은요, 자존심이 너무 세서 <laughs> 미안하다는 말도 못하고요, 감사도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타인을 바라볼 때 참 나쁘다고 말을 잘해요. 자기가 완전한 줄 아는 거예요. 자기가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잘 몰라서 그래요. 오늘 전사가 QT 후에 한 가지 글귀를 올릴 건데 재밌는 글귀고 아주 통찰력 있는 글귀입니다. 악이란 무엇이냐? 진실이 무엇인지 아는데 그 진실을 자꾸 외면하려고 하는 시도, 그게 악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연약함을 압니다. 그 순간 우리는 자존심을 내세우고요. 그 순간요, 다른 사람이 더 악해라고 다른 사람을 가리키면서 다른 사람의 연약함과 악을 이용해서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려고 해요. 우리 흔히 연인끼리 싸울 때 너도 그랬잖아 이러죠. 비겁하죠. 그게 인간의 악이에요. 오늘날 나의 잘못을 이야기하는데 다른 사람의 악을 가지고 자신의 악을 감추려는 행위, 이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때 맞아, 미안해, 내가 참 부족했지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그가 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살지 못합니다. 선이 쉬운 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세요. 그런 사람이 수지자 되는 거예요. 근데 너는 닌 잘났어? 야, 있잖아. 걔 진짜 나쁘대. 걔 진짜 싸가지가 없대. 걔는 이렇대 저렇대. 그게 악이에요. 그러니까 시기와 질투도 결국 악의 뿌리에서 오는 거고, 거짓도 악의 뿌리에서 오는 거예요. 내 연약함과 나의 진실된 부족함들을 감추기 위한 시도, 그게 다 거짓이에요. 하나님 어떻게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토설하고 고백하면 우리 미쁘시게 여긴다는 거예요. 미쁘시게 여긴다는 건 뭐예요? 믿을만하다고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믿을만하다고 여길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 거예요? 진실한 사람. 이게 부족합니다. 이게 연약합니다. 무조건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은 사기꾼이죠. 그죠? 부족함도 고백하는 거죠. 이거는 완벽할 수 없습니다. 이건 이렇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만큼은 제가 해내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믿을만하지. 내가 다 제대로 해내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진실하면, 나 자신 앞에 진실해서 내가 연약하다는 걸 알면요, 다른 사람도 그렇게 비난하지 않아요. 또 나 자신을 정확히 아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신뢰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의지하지 않아요. 내가 게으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의지하려고 해요. 이 게으름과 거짓, 이것을 벗어 던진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삶, 열매 맺는 삶, 복된 삶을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삶 살자고요. 아멘. 그런 삶 삽시다. 오늘 하나님께서 결국 세상 사람들이 왜 분열하고 넘어지는가? 자기들끼리 자기 이기심으로 서로를 믿고 자기들끼리 내가 뒤통수 맞았어 하며 원망하고 그 이기심에 대해서 자신의 이익을 실현시켜주지 않는 순간 뒤돌아서고 칼을 꽂고 자기가 원하는 세상을 이루어주는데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하면 어제의 왕이 오늘의 나의 제물이 되는 그런 세상의 논리 속에 들어가지 말고 변치 않으시는, 천년이 두 번째도 변치 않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의 앞길을 다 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자고요. 그 길 끝에 승리가 있습니다. 그 길 끝에만 영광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그 주님만 따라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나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진실합니까? 내 앞에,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서서 나를 바라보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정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곳에 사랑이 꽃피웁니다. 사랑이 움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게 하시고 먼저 그에 앞서 하나님 앞에 나부터 진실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복하지 말게 하시고 교만하지 말게 하시고 패망당하지 않게 하사 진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의 가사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고백으로서 주님 앞에 서서 평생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품고 오래 참고 모든 것을 믿어주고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품고 나아가는 사랑의 종, 믿음의 종, 하나님의 말씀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배신하고 배반을 하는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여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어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품어서 결국 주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모든 동역자가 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 눈으로 목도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우리 또한 그런 사랑으로 영혼들을 섬기기를 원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이름 받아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네. 오늘도 사랑과 믿음을 승리합시다. 최선 감사 화이팅!